자, 그러면은 처음에 캉님이랑 어, 오덕게이머님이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제일 회, 일 회 아니지, 비공식, 비공식 일 회 <laughs> 어, 대회 아닌 대회. 자, 첫 번째 경기 오덕님과 어, 캉님의 드리프트 대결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섭님 카운트 주시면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섭님 카운트 주세요. 자, 출발했습니다. 자, 엠포 대 저거 뭐야, 머스탱 알티알인가요? 엠포 대 멀티, 뭐, 뭐 알티알 같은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저번에 어젠가 아 날라갔어요. 강님 스핀 났고, 강님 스핀 났고, 오덕님 드리프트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엠포로 깔끔하게 드리프트. 아, 라인 굉장히 깔끔하죠? 아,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지나가는 모습. 강님은 어, 아직 코너를, 강님도 오고 계시는데, 아, 스핀 아직 어 제대로 어, 못하시는 것 같아요. 피그님은 왜 출발했어? 뭐 다, 다, 왜 다 왔어? 두 명씩 가는 거라니까? 아직 말 안 했나? <laughs> 아직. 아, 몰라, 일단 가. 두 명씩인데 일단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너무 압도적인 실력으로 오덕님께서 어, 먼저 가고 계시네요. 저 타하, 타하하, 타하하, 뭐야, 쟤. 아무튼 제 팔십육 타는 애가 쫓아가고 있긴 한데, 음, 그래도 오덕님을 쫓아가기에는 좀 힘드네요. 힘들어 보이긴 해요. 자, 엄청 깔끔하죠? 오덕님 라인, 아이고, 라인 좀 어렵거든요, 여기. 아, 깔끔합니다. 아, 좋아요. 알겠습니다. 정말 깔끔한 라인. 여기 롱코스거든요. 오, 좋아요. 여기 보통 속도가 부족해서 안쪽으로 말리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아주 깔끔하게 잘 돌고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게. 아, 멋있어요. 아, 뭐야, 나무에 걸렸어. 개 같은 거. 안녕하세요. 제임스님 어서오세요. 아, 여기 코너 두 개가 겹쳐있는, 세 개인가요? 겹쳐있는 코너인데, 아, 역시 깔끔하게. 엄청 고수죠? 고인물입니다. K 후지와라 타쿠미. 근데 엠포인데? <laughs> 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뒤에 팔십육이 따라오고 있긴 한데, 팔십육도 한번 볼까? 이니셜 D 타쿠미! 근데 타쿠미가 엠포한테 지고 있어. 아, 라인 약간 아웃으로 벗어났는데요. 아, 기둥 다 받고 다니면서 어, 타쿠미가 시간이 지나면서 좀 늙었나봐요. 이게 맞냐고요? <laughs> 실력이 맞는 사람을 붙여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저희 공식적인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지금. 재미로 하는 겁니다.
아, 오덕님 라인 굉장히 깔끔하죠? 어! 아, 아주 멋있어. 굉장히 멋있어요. 거의 이 정도면은 구십만 점 이상 나왔을 것 같거든요. 어, 타코미가 엠포를 탔나 본데 독일의 기술력을 맛봐버린 거야? 음. 아, 여기도, 여기 좀 어렵거든요. 여기 출력을 좀 내야 되는데, 아, 역시 굉장히 깔끔합니다. 어, 월턴. 야, 여기, 여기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잉크 들어가다가 사이드 잡으면서, 아, 나무에 박았어요. 아, 역시 여기 나무가 굉장히, 어, 좀 거슬리거든요. 저 위치가, 저 나무 위치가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저 각을 엄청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아, 나무에 박을. 어, 좋습니다. 이렇게 오덕님께서 깔끔하게 들어오셨고, 어디까지 가? 어, <laughs> 어디까지 가? 음. 피그님 오시고, 강님은, 어, 산악을 하고 계시는데, 어, 콜벳으로 바꾸셨네. 어, 좋아요. 좋습니다. 팔십육 대 팔십육. 팔십육 대 팔십육이죠? <laughs> 팔십육 대 팔십육. 글쎄요, 포 업데이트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네요. 자, 출발했습니다. 근데 팔십육이 지금 약간 스펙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스펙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저 트럭 뭐야? 어떤 컨텐츠인가요? 지금 드리프트 하는 거 대결하고 있습니다. <laughs> 비엠아이님도 잘하신단 말이야? 강님은, 어, 스핀 하셨고, 야, 갑자기 떼빙이 됐어. 비엠아이님도 잘하셔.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네, 들어오셔도 됩니다. 누구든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 약간 코스를 벗어나는 모습. 아, 코너 큰데요. 큰 코너인데, 아, 우타리 부수면서 스핀. 아이고. 문섭님 쫓아오셨네요. 문섭님까지 쫓아왔어?
와, 들어가자. 여기 코너 출력 중요하거든요. 여기 A클래스라서 한번 털고, 어, 들어가야죠. 저 코너, 저 코너가 출력이 좀 중요합니다. 엑셀링이 굉장히 중요한 코너예요. 아, 비엠아이님 과연 아주 깔끔해요. 좋습니다. 여기 인코스 여기 잘해야 돼요. 브레이킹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밖으로 밀려나요. 저렇게. 아, 울타리 좀 쳤지만 괜찮습니다. 저 정도면 월 탭 정도로 볼 수 있죠. 자, 여기 코너 한 세 개가 몰려있는데 인코스 뭐야? 이니셜 D야 진짜로? 이니셜 D야 뭐야? <laughs> 인코스 점프해버리는. 좋습니다. 뒤에 두 분이 오고 계시는데, 아, 강님 콜벳 타고 쫓아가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든 쫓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거의 사실상 그립트인데 한 번 더 스핀. 강님 한번 볼까요? 근데 강님은 지금 그냥 드리프트 하고 계시죠? 어, 하고 있네, 하고 있네. 어, 봐봐. 강님도 잘하시네. 과연 여기서, 아, 벗어났어요, 좀. 속도 너무 빨랐죠? 강님도 잘하시는데? 어, 못하지 않는데? 어우, 야, 드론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어. 여기 직구거든요? 직구에서 과연 얼마나 빠르게. 아, 라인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강님도 라인이 좀 많이 아쉬워요. 강님도 못하시진 않는데, 음. 그, 뭐야, 그 중간에 그 연결하는 그 뭐라고 되지? 직구에서 그게 좀 힘드세요. 한 번 더 참여해 주셨고. 과연 속도가 약간, 어, 뭐야, 언더나는데요? 드리프트인데 언더나네? 깔끔하게 들어오셨습니다. 자, 비엠아이님 마지막 유턴 코너. 아, 스핀. <laughs> 흥랑이님, 흥랑이님 잘하시니까 네, 좀 배정해 드릴게요. 흥랑이님은 강림 안 하신다고. <laughs> 네, 잘하셨는데. 흥랑이님, 음, 제가 봤을 때 흥랑이님 정도면은 아마 오덕님이랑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문섭님이랑 할까? 아, 근데 문섭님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어, 아니야. 문섭님은 <laughs> 어, 문섭님 못한다는 게 아니라, 못한다는 게 아니라, 잠깐, 어, 실력, 잠깐, 어, 흥랑이님 실력 테스트 좀 있겠습니다. 음. 지금 좀 갭을 재고 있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잘하시는 분이 지금 오덕님, 그리고 그 밑으로 약간 순위를 좀 지정해보고 있습니다. 제 나, 나름대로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 오덕님 오셨네요. 꼴등 누구죠? 꼴등은 저죠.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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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랑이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멈춰! 멈춰! 흥랑이님 어디가? 흥랑이님도 저번에 드리프트 엄청 잘했거든요? 자, 엠포드 엠투입니다. 엠포드 엠투예요. 어, 나름 기대가 되는데. 그리고 흥랑이님은 제가 알기로 휠 유저입니다. 오덕님은 뭔지 모르겠고. 좋습니다. 아, 흥랑이님이 일단 치고 나갑니다. 저게 포뮬러 드리프트 차여가지고 출력이 엄청 좋을 겁니다. 아, 네, 흥랑이님 인코스 너무 과하게 타는 것 같은 느낌. 좋습니다. 아, 흥랑이님 굉장히 멋있게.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오덕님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약간 출력 차이 같아요. 어. 어, 제가 봤을 때 약간 출력 차이 같고, 어, 두 분 굉장히 멋있게 오고 있어요. 어, 좋아. 그치. 이런 걸 해줘야 된다고. 저렇게 쫓아와줘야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덕님이 충분히 쫓아올 수 있거든요. 약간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까 오덕님 약간 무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마음이 좀 급하신 것 같아요. 과연 이 출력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 오, 오덕님! 아, 아웃코스로, 오, 아웃코스로 출발했습니다. 오, 굉장히 멋있어요. 자, 다음. 다음 코너, 여기 코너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출력을 약하게 가져가면은 원활하게 돌 수 없습니다. 두 분, 아, 좋아요. 역시 고인물분들이야. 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엄청 잘하는데? 아, 이래서 흥랑이님 인코스로 한 번 더 추월해주고, 아무래도 문섭님이 출력이 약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흥랑이님 실수. 어, 문섭님이, 오덕님이 출력이 약하다 보니까 약간 좀 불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두 분 굉장히 멋있게, 아, 텐덤! 아, 좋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두 분. <laughs> 나 이런 그립을 원했어. 어, 근데 와, 출력발이 장난 아니네요, 지금. 오, 좋아요. 두 분 거의 불 붙었는데, 지금? 너무 느리네요, 뭐야. 일단 라인 자체는 오덕님이 더 깔끔한 것 같긴 한데, 근데 드리프트는 어, 라인도 중요하긴 한데, 하지만 출력도 중요합니다. 좋아요. 여기 코너, 긴 헤어핀 코너 깔끔하고, 오덕님 역시 깔끔하게 지나가줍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흥랑이님이 포뮬러 드리프트 차량이다 보니까 어, 그 타각에 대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어, 타각에 대한 유리한 점이 있어요. 약간 쇼컷을 좀 하고 계시는데, 어, 포뮬러 드리프트 차량은 약간 타각에 대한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엠포로 쫓아가기 많이 힘들죠. 그냥 드리프트를 하기 위해 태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오덕님, 음, 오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 옆에 헤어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흥랑이님, 아, 흥랑이님 여기, 아, 스핀. 하지만 오덕님, 어, 오덕님도 약간 실수가 있었지만, 어, 오덕님은 깔끔하게 진입했습니다. 흥랑님도 마무리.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두 분 약간 동일한 차 타면은 차량 차이. <laughs> 어, 동일한 차 타면은 잘할 것 같은데? 저 스피드 안 나는 게 제일 좋죠. 다음! 다음 할 사람. 다음 할 사람 있나요? 비엠아이님이랑 문섭님.
위에 계시는데? 비엠아이님이랑 문섭님? 그러니까 필로 하시는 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필 진짜, 필 진짜 엄청 바쁩니다. 땀 엄청나고, 어, 땀 엄청나고 필 엄청납니다. 키보드로 제일 못한다고요? 아니야. 여기서 내가 제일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비엠아이님이랑 캉님이랑 할까? 뭐, 얘. 아니, 얘는 우리 그룹이 아닌데 자꾸 올라오네? <laughs> 얘 우리 그룹이 아닌데, 어, 자꾸 올라오네요. 비엠아이님 어디 갔어? 못하는 분 좀 붙여주세요. 다 잘하셔가지고, 음, 어, 다 잘하시는데? 어, 그럼 흥랑이님이랑 아까 다음에. 개 못한다고? 아, 그러면, 이렇게 저게, 문섭님이랑 할래요? 문섭님이랑 강님이랑 할래요? 음, 원래 이렇게 모여서 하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무슨 소리야, 그게? 오케이, 그러면 문섭님이랑 강, 강님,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다음에, 다음에는, 어, 나도 할래. 다음에 나도 참가할래. 나도 재밌어 보여. 어, 뭐야, 출발했네? <laughs> 자, 출발했습니다. 문섭님도 잘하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 어, 그, 대열이 아닌 다른 팔육. 강님, 그리고 뒤에, 어, 메르, 메르세스 원. <laughs> 아, 강님. 어, 저기, 아까 박은 것 같은데, 아까도. 음, 좀 더 감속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진입을 너무 빡세게 하시는데? 아이고, 밀지 마시고. <laughs> 문서님 날아간다! 날아가요. 좀 마음가짐을 좀 천천히, 어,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을 좀 천천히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천천히 두 분 다 침착하게. 아, 좋습니다. 어, 그래도 멋있어요. 어, 멋있어요. 과연, 어, <laughs> 캉님은 그냥 지금 그립 주행 하시는데? 뭐야.
강님 코스아웃 거의 스핀하려다가 거의 막았죠. 문섭님 여기 라인 중요하거든요. 여기 탈출, 탈출 속도 중요합니다. 아웃코스라서 약간 감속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한번 접고 다시 들어가고, 여기 브레이크 잘해야 돼요. 제동 잘 안 하면은 밖으로 벗어납니다. 아, 좋아요. 어쩌다 보니 세 명이서 갔는데 거의 떼빙 됐는데? <laughs> 거의 떼빙이 됐어. 아, 문섭님 약간 overspeed였고, 강님 인코스로, 아웃에서 인코스로, 어, 그립, 그립 주행? 음, 좋습니다. 문섭님도 엄청 잘하시는데? 아까 랜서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 아까 랜서랑은 다른 느낌이야. 아닌가? 말하자마자 약간, 어, 약간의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따라오고 계시는데, 어, 거의 세기의 대결. 강님 볼까요? 강님. 아, 연기를 휘날리면서, 자, 이 코너 잘 들어가거든요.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아, overspeed. 어, 너무 빨랐어요. 다른 분들은, 어, 좋습니다. 아, 문섭님 깔끔하게 탈출했고, 강님은 이 코너, 아, 너무 아웃코스죠? 하지만, 어, 그래도 잘 돌았습니다. 복합 코너가 엄청 어렵거든요, 드리프트는. 어, 좋아요. 좋아요. 강님도 계속, 어, 잘하고 계시는데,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여기 헤어핀. 속도 충분히 줄여야 되는데, 아, 줄이지 못했죠. 어, 다음, 문섭님. 아, 역시 충분히 줄이지 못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코너가 감속 꽤 많이 해야 돼요. 음, 여기 감속 꽤 많이 해야 됩니다. 엄청 어려운 코너예요, 여기. 음. 어물, 어정쩡한 감속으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좋습니다.